그 기름이 이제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우, 좀 청소를 좀 더 해야 돼. 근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우, 눈에 막 이런 거 쓸 때는, 청소할 때는 보안경을 쓰고서 해야 돼요. 막 이렇게 쇳가루 몇 번 눈가에 두, 들어가 보면은 아우, 아주 힘들어. 아주 아주 힘들어. 아주 쇳가루 몇 번 눈, 눈가에, 이게 눈에도 안 좋아요. 자꾸 기스나 눈에 동제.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청소를 또 잘 해줘야 돼. 목욕을 시킨다. 이렇게. 그 다음에 습동유 펌프. 아, 습동유가 아니고 오일 샤시. 이게 좀 이렇게 이런 때는 좀 오일 좀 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뭐 여기 안에는 뭐 기계가 괜찮네요. 이건 기어가 괜찮아요. 이렇게 놓고, 어, 막 쭉쭉쭉쭉 나옵니다. 쭉쭉쭉쭉 나오네. 아우, 이거는 왜 얘네들은 왜 이걸 이렇게 해놨을까? 이거는 사실 뭐 이거 제가 뜯어봐 가지고 뭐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래도 한번 뜯어봐야지. 이거 뭐 별거는 아닐 거예요. 이거 별거는 아니에요. 이거 별거일 수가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놨을까? 이게 내가 왜 이걸 해놨는지 제가 답변을 한다면은, 이게 이제 스프링이 안 걸리니까 자꾸 기어가 빠지니까 이렇게 놨겠죠. 이렇게 이걸 안 해놔도 되는데 모르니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 축만 문제 없으면은 안에 있는 클러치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풀어가지고 풀어버려야 돼. 이렇게 음, 풀러내 버려야 돼요. 이런 건. <coughs> 음, 빼버려. 왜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는 이제 이 안에 보면은 그 그게 있어요. 그게 있는데 클러치, 클러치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모르셨겠죠. 여기다 뭐 블록 같은 거나 낀 김에 이것도 뜯어버려야 되겠네. 이렇게 조금 올려야 되겠어요. 아우, 이거 좀 수그리니까 허리가 또 안 풀려 그래.
음. 어. 아, 요게 요게 이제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닌데 별거인 것처럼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별거 아닙니다. 아닌데 이제 드라이버 보면은 요거를 풀어요. 요것도 풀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우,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어우, 어, 어우, 뭐 없지나. 어우, 힘들어. 아이고. 이제 이거를 이제 해가지고 빼주면 돼요. 그 안에 분명히 뭐 없어요, 없어. 뭐가. 그 뭐가 뭔지를 알려드릴게. 어, 어딨어? 하... 여기. 어우. 어우. 어우.
이렇게 빼주는데 이렇게 빼요. 이것도 빼줘요. 이거 이제 요, 요 부분을 봐야 돼. 아이고. 그 이제 이것도 이제 상태가 <laughs> 양호해요. 상태가 양호하면은 이제 요 부분을 봐야 돼. 요게 아예 없네. 깔짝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자꾸 움직이니까 여기에서 이걸 한 겁니다. 이게 이게 아예 없으니까. 여기에 이제 키가 없어요. 보니까 키가 있어야 되는데 키가 어디 전출 갔나 봐. 어, 스프링은 있네. 스프링도 뭐 두 개나 넣었는데 어, 키는 있네. 키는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스프링을 몰랐던 거네. 키는 있는데 스프링을 뭘로 해야 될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게 우선 빠그라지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쪼여도 쪼여도 이거 안 되고 뭐 별짓을 모르니까 이제 수리하면서 고장, 고정만 시키려고 그만 풀어가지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요거가 있으면은 다 해결이 돼요. 스프링 하나만 있으면 끝나요. 스프링을 내가 어디다 놨더라. 스프링을 내가, 아유, 아유, 저기까지 또 가야 되는구나. 스프링을, 스프링, 스프링아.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여기 넣고. 야스리야, 야스리야. 점점 맛이 가고 있어. 너는, 너는 지금 점점 맛이 가고 있어. 점점 도라지가 되고 있어. 이 도라지야. 점점 도라지가 되고 있어. 도라지. 도라지. 아, 여기 있다. 요거예요. 요거를 예전에 사놓은 건데 그냥 조금 잘라가지고 넣으면 될 것 같아. 뭔가 잘 들어가네. 잘 들어가네, 안 들어가나 모르겠네.
그 하여튼 요거를 조금 해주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라지, 도라지 같은 놈아, 아우 난리 났네. 정리를 해도 해도 끝이 없어. 정리를 해도 해도 끝이 없어. 정리를 할까요 말까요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쏴라. 정리를 할까요 말까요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정리해라. 무슨 없고요. 없어요. 없으면은 이제 요걸로 가면 돼요. 이걸로 가면 됩니다. 이걸로 가면 됩니다. 도라지 도라 심심삼천에. 야, 입 다물어라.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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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라지 도라지 도라지. 야, 입 다물어라. 이거를 이제 이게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게 딸깍 딸깍. 그래서 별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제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왔다 갔다리 해주는 겁니다. 왔다 갔다. 도라지, 이 도라지 같은 놈아 조용히 해라. 이거를 우선은 껴줘요. 여기다가 껴주고요.
음, 껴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걸 껴줘야죠. 껴주고 이렇게 껴줘. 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또 껴줘요. 그다음 기름 좀 구멍을 좀 넣어주자. 이렇게 껴줬죠. 껴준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스프링을, 스프링이 아니고 여기 키를 구리스 좀 한번 발라주자고요. 이런데 구리스가 필요할 수도 있죠. 이렇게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아우, 너무 많이, 너무 길어. 이렇게 근데 너무 길어요. 좀 잘라주세요. 앞으로는 정말 멋있는 소리를 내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아, 이거 내가 너무, 아, 이거 잘못, 좀 길게 해도 되는 건데 너무 짧게 잘랐다. 아이씨. <laughs> 너무, 너무 짧게 잘랐어. 너무 짧게 잘랐어요. 너무 짧게 잘랐어요. 너무 짧게 잘랐어요. 아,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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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기계나 고쳐 임마. 쓸데없는 말 하지 마. 아이고, 혼자서 이게 뭐, 뭔 미친 짓인지 모르겠지만, 뭔 미친 짓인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되지 않나? 한번 이제 조립을 해보고, 우선은 조립을 해보고, 아니면은 또 하면 되죠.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거 다는 게 좋을까요? 안 다는 게 좋을까요? 있었던 건데. 어우 씨, 어우 너무 땡땡해. 스프링이 안 돌아가서 땡땡. 씨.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 아이 미친놈아, 술이나 하거라이. <laughs> 야, 이 도라지야, 술이나 해라. 술이나 술이나 하거라. 쓸데없는 말 좀 그만해라. 알았나? 그만해라. 아이씨, 빠져버렸어. 스프링이 빠져버렸슈. 빠져버리면 다시 끼워다, 끼워야 돼요. 그래서 수리도 낮에 하는 게 좀 편하긴 하죠. 스프링이 빠졌슈. 다시 또 집어넣어야 돼요. 아, 근데 너무 짧게 넣은 것 같아. 똑같아. 너무 짧아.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짧으면은 될려나? 어우. 그리고 너무 센 것 같아, 스프링이. 이거 너무 세. 이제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다고. 알았나?
알았냐고. 너무 세다고. 어? 아, 여기 하나 있다. 에이씨, 안 들어가네. 이거 너무 길어. 너무 짧아. 조금만 길게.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 아, 이거 너무 또 길고, 아, 이거 좀 거시기 하구만. 거시기 해요. 전동드릴 어디 있어? 이걸로 해. 너무 길면 또 그렇고, 너무 짧아도 그렇고, 아주 미쳐버리겠구만. 이걸로 해, 그냥. 알았지? 이걸로 해. <laughs> 알았지, 알았지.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요. 이걸로 그냥 할게요. 점점 이상해지는 나. 너 자꾸 이상한 얘기 한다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대. 점점 도라지가 되고 있어. 혼자서 이게 혼자서 <clears throat> 하려니 재미가 없어서. 구독자님도 온다고 하더니 오지도 않고 오시지도 않고. 이렇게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 음, 음, 됐쥬. 아우, 퍽퍽해. 이렇게 이렇게 됐쥬. 이러면 이제 안 빠져유. 알았지요? 음, 이제 된 거 아닌가요? 어우, 이게 더 편하네. 이게 더 편합니다. 이게 더 편해요. 안 그렇습니까? 이게 더 편합니다. 편해요, 편해. 편한 걸로 쓰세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 한달게요? 완전히 돌아버렸구만. 완전히 돌아버렸어요, 지금 제가. 네 맘대로 떠들고 다니면은 구독자님들이 좋아할 것 같냐? 응? 그렇게 생각했어, 지금까지? 네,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그거 아니야. 앞으로 입 다물고 살아라. 알았냐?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 한달게요. 아이고, 이거를 또 드러내려면은, 아, 요거는 이제 다 지금 뭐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이제 됐어요. 됐시요. 이거는 됐고, 아, 우선 여기까지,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